이탈리아에는 국립 에스프레소 연구소가 있다는 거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이 이탈리아 안에 크고 작은 커피 전문점들이 마구잡이로 생기면서요, 카푸치노의 격이 떨어지는 것을 참을 수 없다는 이유로 진정한 카푸치노의 글로벌 스탠다드를 제정을 했다고 하죠. 자, 들어보세요. 이십오 밀리리터의 커피 원액에 거품을 낸 백이십오 밀리리터의 우유를 섞어서 백오십 밀리리터 도자기 잔에 담아내야 한다. 액체보다 거품이 많아서 금세 마실 수 있어야 하고, 다 마신 컵 바닥에는 우유 자국이 남아 있어야 하며, 마신 뒤에는 입술 위에 콧수염 모양의 우유 거품 자국이 남아 있어야 한다. 이 모든 조건을 하나라도 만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카푸치노가 아니다. 우리가 마시는 건 다 가짜 카푸치노라는 말인데 이건 좀 너무하네요. 이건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까다롭다는 생각도 들지만 이건 결국 카-, 이탈리아가 카푸치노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자부심인 거잖아요. 그런 자세는 배워도 나쁠 거 없다는 생각이 잠깐 들어서 푸른밤 청취자들이면 이 정도는 해야 한다, 뭐 이런 스탠다드를 하나 만들어보고 싶은데 뭐가 좋을까요?